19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. 뭐뭐 할 때죠. 내가 걸어왔을 때 매일함으로부터 나의 심장은 뛰고 있는 중이었다. 빠르게 뛰고 있는 중이었다. 나의 손 안에는 내가 들고 있었다. 편지를, 대학으로부터 온 편지. 내가 지원했었던, 전치사 to 꼭 쓰도록 해야 됩니다. 내가 지원했었던 대학으로부터 그 편지를 들고 있었다. 나는 생각했다. 나의 성적이 were good, 좋았다고. 넘을 만큼 충분히 좋았다고. 무엇을 넘는가? 그 선, 합격선을 넘을 만큼 충분히 좋았고 나의 지원서도 잘 써졌다고, 잘 쓰여졌다고 생각했다. 하지만 was it enough? 그것이 was enough? 충분했을까? 나는 한숨도 못 잤다. 여러 날 동안. 뭐뭐 할 때, 내가 신중하게 찢었을 때 종이, 봉투에 종이를 찢었을 때 그 편지가 서서히 드러났다. 편지가 서서히 나타났다. 뭐와 함께? 오프닝 문구와 함께. 즉, 첫 문구. It is입니다. 우리의 아주 큰 기쁨입니다. 그러니까 뭐라고? 매우 기쁘게도 이런 첫 문구와 함께 편지가 이제 서서히 드러나는데 첫 문구와 함께 아, 매우 기쁘게도 저는 소리 질렀습니다. 즐거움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막 소리쳤다. I am in. 내가 들어갔어. 내가 합격했어. 그리고 뭐뭐 할 때, 내가 들고 있을 때 편지를 나는 시작했다. 만들기. 판타지를 만들기. 무엇에 관하여? 나의 대학 생활에 관하여. 멀리 떨어진 도시의 나의 대학 생활에 관하여 판타지를 만들기 시작했다.